괜찮아, 맛있을 것 같지? 너 안 먹었지?
아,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여보, 우리 홍대 오랜만이다, 그지?
응.
작년 여름에 오고 오늘 저희는 저 제 사촌 형이랑 사촌 동생, 여동생, 와이프 소개해주고 밥 먹으러 왔어요. 어, 지프 삼겹살 그래 올게. 가자.
우리 찍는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어.
괜찮아, 맛있을 것 같지? 너 안 먹었지?
어, 토마호크 먹어봤어.
어?
아라가 몇 살이지?
몰라, 씨.
<laughs>
스물아홉이야.
아홉이야? 어, 자기보다 두 살 어린데? 구오야 그러면?
어.
구십오 년생?
응.
어. 내가 오빠가 이름이 재윤이잖아.
응.
우리 오빠는 재훈.
응.
음.
아, 저 잔은 두 개만 주셔도 될 것 같아.
아, 근데 멀다, 홍대 진짜.
근데 나 핸드폰 계속 문자해서 어, 몰라.
모르지, 시간 금방 갔지? 어. 어.
그래도 한국에 와 있으면 네가 좀 많이 챙겨줘야겠다. 내가 아는 사람이 너밖에 없- 없으니까 너가 뭐 다른 일 하거나 그러면은 심심할 거 아니야.
어.
네가 많이 챙겨줘야지.
그럼.
음, 잘해야 돼 이제 진짜 어려우니까.
저 엄마랑 트러블 안 생기게
음,
남자가 중, 중간에서 잘해야 돼.
그렇지.
자, 어때? 찌개 맛있어? 찌개 이거 뭐야? 된장찌개야?
술국.
음.
아, 술국이야?
어, 근데 맛있어.
어. 어, 맛, 맛있어 보인다.
음. 거기는 날씨가 계속 막 좀 막 따뜻하고 그러지.
더워 뒤져.
아, 그 정도야?
<laughs> 더워 뒤져. 땀, 육수 줄줄 흘러.
내 친구도 최근에 베트남 갔다 왔는데.
베트남 어디?
다낭.
다낭? 와이프 한국말 형 생각보다 잘해. 지금 다 이해해.
음.
음.
그 제가 하고, 하고 있는 말 다 알아들으시고 계시는 거예요?
아니요.
아, 약간 알아듣는 것 같은데?
다 이해해.
너는 잘해, 베트남 말? 잘해요?
나는
잘해요.
어려워?
뭘 잘해. 그 정도는 아니지.
왜 그래도 가족들도 막 보고 했으니까 너도 그래도 꽤 오래 했잖아, 지금까지.
뭐, 한 일 년 반 살았나 다 해서? 나는 거기서 이런 자리 가면은 이해 한 개도 못해. 그러니까 완전 이렇게 와이프랑 뭐, 딴 애들이랑 얘기한다. 그러면
너는 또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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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할 거 아니야. 다 베트남 사람들이.
뭐, 빠르기도 하고, 발음이 이제 좀 어렵지. 알아듣기가 어렵지. 우리 와이프 또 기억하더라. 작년에 아라 만났을 때 아라가 꽃 사왔거든. 어, 와이프 기억하더라. 꽃 좋아해. 우리 가족들 다 잘생겼지? 맞아?
오바마.
오빠만 대머리야? 아, 자기 햇빛 진짜.
어, sáng.
아, 선글라스 가져올 걸 그랬나? 어.
어, 오빠 가, 가방 크잖아.
아, 그러게.
아,
가져올 걸. 미안. 안 먹자 뭐냐? 자, 요게 백순대라고, 어, 순대 볶음인데
양념이 없는.
양념이 없대.
Lát nữa biết. <laughs> Chị không mua thôi.
어, 그래, 이따가 보면 알 거야.
Ý là
어.
thiệp lấy thiệp không?
어?
Thiệp.
뭐.
Thiệp.
아, 아, 팁, 팁, 팁. 어. 청국장.
아, 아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일하줘야지.
카메라맨, 카메라맨 바쁘다, 야, 지금.
미안하거리.
멀지.
말아요?
어, 미안해겠어.
자, 요거 먹어봐봐. 간이야, 간. 간.
이따가. 어.
간이 베트남 말로도 간이야.
아, 그래?
어.
올리고 올리고 찍어서 이렇게. 맥주 먹을래?
어? 아, 와이프는 안 먹고. 우리끼리 먹자. 야, 근데 여기는 맨날 그 방식이 똑같네. 그러니까 이 구역별로 나눠서 사장님 다르고 그런 거 똑같네.
감사합니다. 어, 어. 똑같아. 어때요? 괜찮아요? 백순대는 처음 드시는 거죠?
어, 처음. 잘 모르겠어? 고소하지? <laughs>
자,
어, 야, 야.
음. 음, 진짜요.
원래 원래 도로로 어디에 오면은 뭐 먹을 땐 많은데 이렇게 뭔가 색다른 걸 못 먹으니까 근데 솔직히 이게 생각나더라고.
자기가 좀 어때? 아직 모르겠어? 와이프 되게 복스럽게 먹네.
잘 먹네.
안 가리고.
좋은 거야.
아, 그냥 먹어.
음, 좀 먹으라고.
이거랑
아,
맛을 몰라. <laughs>
깻잎이랑 먹으니까 깻잎이 향 때문에 모르겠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잘 돼야 자기 월급 줄 수 있어. 자기가 이런 음식이 베트남에도 있나? 베트남에도 순대는 있어.
있어.
근데 물론 당면 순대가 아니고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어. 우리나라 전통 순대 느낌으로. 근데 또 구워 먹더라. 구워 먹, 어, 구워 먹어.
구워 먹는다, 물에? 어,
바베큐로 먹어. 소시지처럼.
어?
우리 군대에 있을 때 되게 재밌었어. 우리 술도 몇 번 먹었잖아.
많이 먹었지.
훔쳐와갖고.
음. 휴가, 휴가자 막 병 던지고 막 뒤로.
내가 기억나는 게 건빵주머니 한 세 병 갖고 온 거는 기억나는데.
그때 막 원섭이 형 막 상병이었는데 막 와가지고 괜히 막 정리한 척하면서 한 잔 얻어먹고 막.
근데 이제 원섭이 형 주면 또 아이들도 줘야 되니까 애매했어. 여보야, 이 소스 먹을만해? 이 소스가 좀 이게 포인트인데?
응? 먹어, 먹어.
이게 포인트지. 이거 없으면 맛, 맛이 없지.
어.
이 양념장 만들기가 너무 어려워.
아, 그래? 아, 이게, 이게 이 소스가 되게 그 비밀이래. 비밀, 비밀.
그거 세자 đúng không? 세자 hay cái gì? 세제 đám giỗ, đám giỗ hay sao?
제사? 제사? 왜?
우리 할머니 집에서 세자한테 또 bún xào 기억나요?
어, 할머니 집에서. 어. 아, 어.
느낌 똑같아요.
아, 그런 느낌이야?
응.
아, 베트남 그 저기 그 제사할 때 음식, 제사할 때만 먹는 음식은 아닌데 그런 그 면 볶음 요리가 있어.
어.
그거랑 비슷하다는 그 말이야. 어, 그건 그런 느낌 좀 있어.
어.
당면 볶음이니까. 어, 그런 느낌 좀 있어.
많이 좀 찍어서 올려요.
네.
저기 전라도 미림 통통 맛있는
아, 사장님 또 광고.
네.
전라도 미림 통통 맛있는 집에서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못 먹는다 그러더니 다 드셨네.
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근데 사장님, 약간 양이 많이 줄었어요.
이 소스랑 이게 미원 다시랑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가요.
어유, 저, 저 자주 와요, 여기. 저 여기, 맨 여기만 와요, 저.
여기가 전라도 미림 삼백이 호예요? 어, 삼백이 호, 삼백삼 호까지? 아, 오케이.
아,
여기가 내 친구가 제일 저기 항상 오는 데고, 어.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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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어! 아니, 야, 이건 내가 할 테니까, 이건 할 테니까 결혼식 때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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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그, 볶음밥 하나. 네.
소주 하나 뺄게요. 이거 찍어줘서.
어, 진짜요? 아, 이거 감사하죠.
세 개니까 한, 두 개 값만.
네. 어, 쿠폰 있어요, 지금? 오.
야, 너 자주, 자주 온다며. <laughs> 자주.
아니, 아니, 이 쿠폰 생긴 지 별로 안 됐죠? 저희 그때 왔을 때 쿠폰 본 적이 없는데? 어, 아니, 아니, 같이 나왔는데. <laughs> 아, 저만 주셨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니, 아니, 예, 예, 지금.
음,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저기 오, 오빠가 냈다, 야, 어떡하냐.
아, 또 맛있는 거 사드렸어야 했는데. 아, 예.
커피 한잔 하냐? 시간 돼?
아, 시간, 시간이 있어요. 아니, 근데 너무 지루하신 것 같아요. 우리만, 우리만 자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와이프가 어떻게 노래 하나 할래?
노래가 뭐야?
노래. 노래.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구독과 좋아요. 야!